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dokkan battle 일 판 사 주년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양대 스토어에서 일 등을 했다고 용석 백 개를 또 뿌렸습니다. 삼십 개는 어젠가요? 그저께 뿌렸고, 그래서 총합 백삼십 개를 일단은 무료로 뿌린 반다이가 되겠는데, 자, 베지터 한번 안 가볼 수가 없죠. 오공이는 제가 뭐 운 좋게 있습니다만은 그 위에 올라가는 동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시청해주시면 어, 스카우트 목록이 워낙 좋아요. 둘 다. 베지터 당연히 없고요. 베지터 아직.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제가 이 계정에 없습니다. 일판 계정에는 없고요. 이 친구도 없습니다. 변신풀이죠. 이 사람, 이, 이 친구는 있고, 이 친구도 없고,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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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없어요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에스알 트랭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백 개가 좀 넘었기 때문에 일단 이 실루엣이 나와야 돼요. 이 실루엣이 백오십 개에서 어, 쓰리 플러스 원 사 연차 깔끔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초격전 오공포와 베지터포 lr, 어, 초격전을 도는 영상을 찍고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가자. 오, 고래도월이다. 기회 있습니다. 야, 이거 설마 이번에도 더블 dokkan 배틀 두 개 다 얻나요? 그럴 리가 없겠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래도월이다 언제나 기대가 되는 멘트고요. 두 번째 학도사, 세 번째, 네 번째 고래도월이다. 정말 개인적으로 핫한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카우트 목록에 있는 애들 중에 제가 없는 애가 워낙 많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가자. 또 뜸을 들이네요 반다이. 가자. 뭐가 나올지 과연. 어? 이거는 슬러그는 저리 관계없는데? 또 나오나요 혹시? 에스에스 가자. 으아! 둥! lr. 말씀드린 대로 lr, lr 오지턴, 어, 또 있습니까? 이건 트레잉인가요? 오케이, 트레잉. 히트라면 헷갈리는 실루엣인데, 자, 말씀드린 대로 아까 lr 제가 이 친구는 없습니다. 일판 계정에는 드디어 얻었네요. lr 베지트는 여전히 없습니다. 지능에 시야 좋고요. 가자. 공짜 포함 삼 연차 남았습니다. 쓰리 플러스 원이니까 연법을 세 번 하면 한 번 공짜. 야, 그거 저 갑자기 소리 소문 없이 저게 나와주네요. 가자. 아, 이번에는 뭐 아무것도 없네요. 멘트도 없고 팬티 찬스도 없고요. 아, 근데 아깝네요. 저게 나와줄 바야 제일 스카우트 목록에 제일 왼쪽에 있는 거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욕심이 나요? 너무 욕심인가요? 두 번째. 그래도 일단은 사 연차 중에 엘알은 물론 뭐 노리더 lr 아닙니다만은 없는 엘알이기도 하고 워낙 좋은, 워낙 좋은 lr 오지터를 얻었기 때문에 반쪽의 성공이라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가자. 제가 이거를 신년 가차를 안 하면서까지 모은 용석들인데 잘 안 한 것 같아요. 신년 가차 역시 엄청난 유혹이 있었는데 안 하고 버텨냈거든요. 가자. 이번에는 에스에스 한 명만 나오는 것 같은데, 오천크스인가요? 근력 오랜만에 보네요. 자, 이번엔 별거 없었고 역시나. 자, 코인 여전히 받고 있고요. 자, 이제 공짜폰 이 연차 남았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스토어 일 등 한번 하고 한쪽 스토어에서 한번 일 등 했는데 글쎄요, 또 한번 일 등 할 수 있을까요? 치카 마치카긴 한데 하나, 하나테 그 다-, 단결아 무지개였고, 음, 과연 요즘에 초사이언 쓰리 나오는 연출은 뭐 별게 없는 것 같습니다. 워낙 뭐 열 번째는 뭐 에스에스알 나오니까 확-, 확정적으로. 예전에는 저 초사이언 쓰리만 나오는 연출만 나와주더라도 꽤 만족이었는데, 뭐야 이거 바타 바타 네 번째인가요? 이트랭이는 아까 보신 대로 스카우트 목록에 있는 에스알이라서 많이 나오는 거 어쩔 수 없고, 장, 장기야 오랜만. 토지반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죠? 가자. 프로스트. 그 다음 이번에도 열 번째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가자. 어? 이건 오공 초사이언 투인가요? 이것도 약간 레전드가 약간 생각이 나는데, 체력 중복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자 마지막 남았네요. 일 연차죠? 마지막 공짜, 공짜분. 이 친구 나와줬는데 과연 여기 <laughs> 가운데 베지터 저 못된 얼굴 나와, 나와줄지. 가자. 그러면 오십오 개가 남는데, 어, 백사십오 개만 더 받으면은 또 한 번 돌릴 수 있는데, 일 연차를, 일 연차를. 더 이상은 공짜 용석 수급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또 모릅니다. 또 혹시 또 일 등 해가지고 두 번째로 스토어에서 반다이가 뿌릴 수도 있고요. 자, 이번엔 전혀 기대가 안 되는 연출인데 가자. 뭐가 나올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오, 옛날 보독 중복으로 기억합니다. 이거 지금 일러는 별론데 dokkan 되면 일러 봐주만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자. 오반이 오랜만에 보네. 맨날 에스에스알 헷갈리죠? 가자. 그 다음 마지막인가요? 리크무토 사형 선고. 다음 마지막 누구? 오, 비루스. 순간 깜짝 놀랐네. 이거 제가 글판 계정 맨 처음 얻은 에스에스알 이 비루스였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안 나왔는데 이 친구는 얻었네요. 뭐 만족이라 만족인데, 아, 아쉽다면 아쉽습니다. 베지터도 얻고 싶은데 그래도 뭐 에라 오지터 얻었으니까 퓨전 덱이 좀 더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요. 이상 마치겠고요. 바로 초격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어, 바로 왔습니다. 바로 오공포 초격전부터 돌아볼 텐데, 블루 오지터 리더로 해서 극자파 히어로, 그 다음에 퓨전 카테고리 버프를 주는 블루 오지터 리더로 해서 여러가지 애들 데려와봤습니다. 일단은 제 거는 기본 전제만 뚫려 있고요. 무지개의 게스트 또 줬어요. 무지개 오지터, 블루 오지터 써보도록 하겠고, 자, 이 친구 데려, 데려왔습니다. lr 손오공.
용권 쓰는 우리 오공삼인데 이 친구도 기본 단지만 뚫려 있고요. 자, 드디어 데뷔전입니다, 여러분. 근력 오지터 극한의 Z각성 시켜줬습니다. 지금 일 판에 나눠주고 있는 빨강색 갓 용석 칠인가요? 그거를 이제 공짜로 캐릭터 하나 교환할 수 있는데 제가 없는 근력 오지터로 교환했고요. 극한의 Z각성 모두 시켜줬습니다. 초, 초저트 데미지가 가고 공방 저하가 붙었고요. 패시브 자신의 공방 칠십칠 퍼센트 up and 획득 무지개 구슬 한 개당 공격력 칠 퍼센트 up and 전속성에 어, 효과가 좋은 화살표 열두 시 공격이 들어간다. 배-, 데뷔전입니다. 영상에서는 찍어보도록 하겠고, 이거는 지금 그 글판에서는 지금 열리고 있죠. 이번에 오늘부터 시작인가요? 어젠가요? 어, 블루 베지터 공짜 캐릭터입니다만 무지개를 만들어 줬고요. 아까 보신 친구 거 무지개고, 이 친구는 가차산이죠? 잘 쓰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술 갓 오공 빨간 머리고, 자, 그 다음 마지막 한 자리는 이 친구 데려와봤습니다. 타피용 데려왔는데, 어, 아까 뭐 퓨전덱에도 그 버프를 주는 블루 오지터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일단 극장판 히어로에만 들어가는 애들만 데려와 봤어요. 자, 보시는 대로 단기 결전이 있는 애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저 두 번째에 있는 용권 쓰는 오공이라 할지라도 어, 초필살기를 잘 날릴 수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초 오공이 같은 경우는 초사이언 쓰리 lr 같은 경우는 초절, 그 초 뭡니까? 초필살기 날리지 않으면은 데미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냥 극-, 극대는 데미지 버프, 버프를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인데, 어, 단기 결전 링크를 가진 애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은 초, 그 뭐냐, 초필살기 못 날렸습니다만은 여기서 자, 그냥 육십사, 육십사만밖에 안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만은 턴 지나갈수록 어, 초극, 그 초극대 날릴 수 있을 거예요. 야, 멋있습니다. 근력 오지터 데뷔전입니다. 극한 제트가 시켜줬어요. 화살표가 열두 시로 가는 친구들이 총 세 명이죠. 방금 보신 오지터랑 근력 오지터랑 제 블루 오지터랑 친구 블루 오지터 두 명이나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정말 뭐 시원시원한 맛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가고요. 자, 두 번째 가차산 우리 오공이 갓 오공이도 좋고요. 자, 이 블루 베지터는 말씀드린 대로 공짜 캐릭터입니다. 워낙 좋아요. 글판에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필살기 한번 볼까요? 오케이, 회피. 중간 확률로 회피하는 게 패시브에 붙어있죠. 야, 백팔십삼만. 이걸 무지개로 만드신 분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일 판에서 지금. 글판에는 지금 일 판대로 따라간다면은 일 판에서 그 극장판 브로리 이벤트 일 탄 시작하고 약 한 이 주 정도? 어, 뭐 십삼, 십사 일 후에 더블 dokkan 패스가 나왔거든요. 브로리랑 그 블루 오지터랑. 그렇기 때문에 일 판 그대로 따라간다면은 뭐 이월 중순쯤에 십삼, 십사, 십오 일쯤에 어, 글판에도 더블 dokkan 패스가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방금 필봉 잘 걸었고요. 자, 이게 공짜 캐릭터입니다, 여러분. 백십만 이상 뜨고 있고 극한의 제트각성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 깔끔하게 처리하고요. 타피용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 그 용권이랑 또 주기께 잘 맞기 때문에 데려와 봤습니다. 거기다가 마지막이랑 마지막 두 번째 스테이지가 어, 민첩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 사실 저 자리에 초사이어인 포 오지터 어, 기술에 그 친구를 넣어도 무방합니다. 저도 그 친구를 데려올까 싶었는데 오랜만에 그냥 타피온을 데려와 봤습니다. 자, 벌써 두 번째 스테이지 끝입니다. 이제 두 개의 스테이지가 남았는데 이제 이거 다음에 오지터 변신하겠네요. 이거는 이렇게 가자. 그 다음에 근력 오지터 쓰고요. 배경음악도 멋있고요. 가자. 총 에이치피 삼십육만 정도입니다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죠? 그렇게 어려운 초격전은 아닌 것 같아요. 미리, 미리 뭐 몇 번 깨봤지만은 계속해서 이 덱으로 고르고 있습니다. 야, 좋아요. 열두 시 화살표 너무 좋고요. 근력 오지터도 속성이 불리하지만 열두 시 화살표 극한의 제작각성 돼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 어, 지능 오지터를 밀어내, 밀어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정말 그 정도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능 오지터가 진짜 빠이빠이 할 정도로 좋아지는 근력 오지터인데 필봉 깨같이 걸어줬고요. 또 하나도 안 아프죠. 평타 좋습니다. 자, 이번 변신 갑니다. 가자! 자, 이거를 과연 제가 글판에서 얻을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제가 예상하기에는. 자, 이렇게 되면 반드시 회심이 발동하고 고확률로 적의 공격 회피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것이고요. 가자. 아마도 오지터가 끝내겠죠? 혹시 모르니까 일단 또 오랜만에 초극대를 날려주는 우리 용권 갑시다. 회피 좋고요. 고확률로 회피 떴고, 이게 이제 백 퍼센트 회심 발동합니다. 변신 이후에 오지터, 블루 오지터로. 그 엘알 오공포랑 베지터 포의 연출을 보다가 이거를 다시 보니까 역시 멋있네요. 이게 <laughs> 극장판. 이거는 뭐 극장판 제가 아직 안 봤습니다만은 뭐 일본 쪽 반응을 보니까 뭐 극장판을 그대로 갖고 왔다 아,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제게 변신하나요 이번에? 그래서 정말 멋있는 것 같고, 브로리도 그렇죠. 반대급 부인 영화를 그냥 그대로 연출을 가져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가 친구 거였군요. 죄송합니다. 이것도 뭐 고확률로 회피가 붙었고요. 회심 반드시 발동이기 때문에 벌써 마지막 스테이지 왔는데 어, 가자. 배치도 굉장히 좋네요. 근력 오지터가 아무리 뭐 공격 잘 들어가도 그 뭡니까, 속성이 불리한 애한테 맞으면 좀 아프니까 데미지는 지금 근력 오지터는 안 받겠네요. 야, 필살기 날라왔는데 회피가 안 떴네. 뜰 수 있었는데 좀 잘하면은 고확률이 안 떴네요.
야, 육만 육천. 평타 한번 해피 또 떴고요. 평타를 맞으면 합니다. 야, 이백십만! 역시 무지개입니다. 어우, 너무 멋있어요. 회심이 백 퍼센트 발동. 거기다가 무지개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무지개를 만들 수가 있다면 당연히 영공을 위주로 뚫을 거, 뚫을 거거든요. 변신만 하면 회심 백 퍼센트 발동이니까. 그러면은 뭐 저런 필살기가 두 번 연속 날, 연속 날아가는 얘기 되니까 연속으로 두 번 어마무시한 게 되겠고. 자, 오랜만에 갈까요, 여러분? 우리 용권이가 또 얼마나 센지 한번 보도록 하죠. 초극대 날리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뭐 날리기만 하면은 정말 공격력 어마무시한 우리 용권. 이백팔십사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친구 제가 글판에 과금 계정인데 없습니다. 아직도 처리해버렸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깼기 때문에 역시나 뭐 그렇게 어려운 초격전은 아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베지터 초사연포 베지터 초격전 한번 돌아볼 텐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어, 돌아왔습니다. 베지터 바로 도전해볼 텐데 아까랑 같은 덱입니다. 이것도 여전히 블루 오지터 복잡한 히어로 애들만을 넣어서 어, 다니고 있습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똑같은 멤버들이고, 자, 이것도 보시는 대로 단계 결전이 있는 친구는 워낙 많아서 우리 용권이가 필살기를 때리기가 쉬워진다 라는 게 되겠는데, 어, 그러면은 여기를 터트리면 용권이가 여섯 개를 안 되는구나. 이것도 안 되는구나. 안 되네요. 하필이면. 가자. 근데 그래도 안 되더라도 블루 오지터가 그냥 처리해줄 것 같긴 한데 가보자. 자, 근력 오지터도 깨알같이 활-, 활약하고, 활약하고 있죠. 데뷔전 시작하자마자 갤리퍼 뭐냐? 또 피했고요. 중간확률 회피. 자, 이번에 친구 목록에 뜬 거는 좌상 우화가 뚫린, 어, 이개방이 된 블루 오지터를 빌려왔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다 똑같아요. 어, 전혀 못 끝냈군요. 그러니까 다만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공이 다 뚫려 있다면은 저 무서운 필살기가 다시 한번 날아간다는 거니까 어마무시하죠? 자, 근력이 처리하겠네요. 이 친구도 기본 잠재만 뚫려 있는데 이 정도다 라는 건 정말 좋고요. 깔끔하게 처리했고, 자, 이거 베지터 흑역사죠? 지티 때 머리. <laughs> 자, 바로 초사이어포가 나왔고, 민첩이기 때문에 뭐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역시 블루오지터는 뭐 매턴 보고 싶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가차산, 어, 기술 갓 오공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쏴야죠. 좀 많은 기술 구슬은 다음 턴에 등장할 오공사, 어, 오공삼 엘알한테 주겠습니다.
역시나 이번 덱도 아까랑 똑같기 때문에 화살표 열두 시 어느 속성한테나 효과적으로 공격이 들어가는 친구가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친구 포함해서 말이죠. 너무 좋습니다. 자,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본 단장만 뚫려 있는데 너무 셉니다. 지금 패시브가 다 발동이 안 된 상태죠. 적군이 만약에 극자파 보스였나요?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면은 더 좋아지는 어, 패시브가, 패시브이기 때문에 아직 뭐, 어, 백 퍼센트 힘을 발휘 안 하고 있는 아까 갓 오공이었는데 저 정도 데미지라는 거 좋은 것이고, 역시 방금 보신 공짜 캐릭터 베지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여러분. 이거면 되지 않나요? 어, 이, 삼, 어, 세 개, 어, 되네요. 다행입니다. 초급대 갑시다. 또 용권 안 볼 수가 없죠? 속성까지 유리하니까 지금은. 어, 또 필살기 또 눈치 없이 날리는 우리 베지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lr 베지터 사가 약간 좀 아쉬운 게, 굳이 꼽자면 아쉬운 거를 그 오공사 같은 경우는 그 사이어인의 포효 링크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 여러분 코멘트도 있었습니다만은 기술의 풀파워 리더죠. 풀파워 덱 리더 기술 초사이어인 사 오공이랑 이름이 달라서 같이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둘 다 이제 사이어인의 포효 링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발동시키기가 꽤 쉬운데, 어, 이 베지터 엘알 포 같은 경우는 그 기존에 있는 아까 그 전 스테이지의 일러죠. 그 민첩의 초사이어인 사 베지터랑 이름이 같기 때문에 같이 못 씁니다. 그래서 보니까는 사-, 뭐 베지터의 계보 카테고리 쪽에 어, 그 사이어인의 포효가 있는 애를 넣기가 좀 뭐 있긴 있는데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어인의 포효 갖고 있는 뭐 근력 친구를 넣던가 아니면은 이제 그 베지터 계보 있는 애 중에 한 명 넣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무튼 좀 오공사보다는 발동시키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역시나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근력 쪽에도 이제 초근력인가요? 쪽에도 버프를 주는 엘알 포 베지터기 때문에 뭐 근력 쪽에 있지 않습니까? 사이어인의 포효 오공삼라든지 초사이언 쓰리 오공 지티라든지 생각이 나는데 뭐 그걸로 되긴 합니다만 글쎄요. 아무래도 좀 무게가 딸리지 않습니까? 초사이언 쓰리 손오공 지티랑 lr 베지터 포 듀오랑 그 엘알 오공포랑 기술의 오공포 듀오랑 약간 무게감이 딸립니다. 역시 초사이언 쓰리 손오공 같은 경우는 공격력 그렇게 센 건 아니기 때문에 패시브는 좋지만요, 링크랑. 그래서 약간 뭐 굳이 뭐 단점 아닌 단점을 꼽자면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베지터 같은 경우는. 어 그렇긴 한데 만약에 둘 다 제가 뽑았더라면은, 베지터까지 뽑았더라면 이번에 사 학년 편도 한번 써보고 싶-, 싶었습니다. 제가 또 일성이가 있거든요. 아직 각성 못 시켜줬는데 일성이를 리더로 두고 사 학년 편 같은 경우도 이번에 워낙 업데이트가 됐죠. 잘 됐죠. 그 오공이랑 베지터 둘 다 사 학년 편에 들어가니까 어마무시한 것 같거든요. 음, 안타깝게도 지금 제가 또 못 뽑았는데 아까 영상 그 서두에 보신 거 구만이나 달았네 이번에.
저도 변신 갑니다. 아무튼 그래서 안타깝긴 합니다만 그래도 오공이라도 얻은 게 어디입니까? 그래도 그쵸? 만족해야 될 것 같고, 어, 또 용-, 공짜 용석을 뿌리기를, 어, 바라야 되는, 어, 저 같습니다. 비원 같습니다. 자, 이것도 속성이 뭐 유리한 거 아닙니다만은 모아둔 구슬 갑시다. 초극대만 날려준다면은 정말로 뭐 데미지는, 어, 둘째라, 둘째가라면 서러운 우리 용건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죠. 평타도 단단하고요. 이백구십칠만 어마무시하죠. 류겐! 또 애니메이션이 생각나는 장면입니다. 야, 마지막 스테이지 간지 저 일러를 제 계정에서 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기회가 안 찾아오고 있네요. 갑니다, 변신. 어제 영상에서 또 언급드린 것 중에 하나는 사 주년 이벤트 치고 좀 약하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인트로 영상도 그렇고요. 어, 뭔가 좀 부족한 느낌. 개인적으로 이 점 오 다운로드 때 그 인트로, 그 지뢰, 아, 지뢰 아닌가, 누구였습니까? 지뢰 맞나요? 지렌이랑 오공이랑 싸우는 장면이었나? 아니면 어, 그게 삼 주년이었나요? 그 변신 오공이랑 변신 프리저랑 뭐 이렇게 같이 눈싸움 하는 장면이라든지 그런 인트로가 요즘 많았었는데 그거 치고는 이번 사 주년 이벤트가 좀 애매하지 않나. 인트로부터 시작해서 어, 좀 그렇습니다. 음, 좀 더 왔어도 될 것 같은데, 왔어도 이벤트가. 그래서 어쩌면 몰라요. 이월 중순에 또 이 탄 해가지고 사 주년 이벤트 이 탄 해서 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다 제일 무서운 거. 자상 우화가 뚫린 친구 거로 기억하는데, 물론 제 것도 기본 잠재니까는 뭐 그 민첩이니까 영공이 뚫을 수 있습니다만은, 야, 이 무서운 필살기가 두 번, 두 번 연속 날아가니까는 대박이지 않습니까? 회심 백 퍼센트 발동이고요. 필살기 또 날라왔고 회피가 또 안 떴네요. 고확률 회피인데 아무튼 야, 정말 이거 자상 우화만 뚫어주더라도 어마무시하지 않을까 싶고, 속성 유리하니까 그렇게 안 달 것 같은 다행이네요. 안 달죠? 제 거 맞았군요. 이번에 제 거니까 기본 잠재만 뚫린 친구였는데 그 기본 잠재 영공오가 발동이 된 겁니다. 방금은 개대박이고, 이 친구도 깨알같이 필봉이 있기 때문에 필살기에 좋고요. 클리어 해버렸네요. 가자. 자, 그래서 뽑기를 그 서두에 제가 말한 어, 양대 스토어 일 등에서 백 개 받은 거, 그 다음에 이틀 전인가 하루 전에는 어느 한쪽 스토어에서 일 등에서 삼십 개 받은 거, 백삼십 개. 그 다음에 어, 보스러시께서 받은 서른다섯 개, 그 다음 로그인 등등등 해가지고 또 이백 개 넘게 모아서 일단 한 사이클을 돌려보았고요. 그 다음에 오공과 어, 베지터 새로 나온 초격전, 어, 돌아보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어, 필봉이 있죠, 이 친구. 아까 필봉 마크가 안 나오길래 왜 안 나왔나 했는데 스테이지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비록 이, 이 친구의 짝을 오늘, 어, 어드로 도전했습니다만은 뭐 짝은 못 얻었지만 어, 누구의 짜게를 해야 되죠? 아까 그 에라 오지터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덱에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은데, 방금 쓴 덱에 퓨전 덱도 버프를 주는 블루 오지터기 때문에 아무튼 어, dokkan 각성 시켜주도록 하겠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겠고, 뽑기 하시는 분들 최소한의 용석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요. 어, 설날, 설날 연휴 잘 보내시고 어, 또 반다이가 용석을 풀어주기를 바라면서 어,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씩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승전보 코멘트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물러나겠습니다.